홍동면 운곡마을에서 독립유공자 후손 주거환경 개선 헌정식이 지난달 삼십 일 진행됐습니다. 이날 행사는 천구백십구 년 금마면에서 삼일운동에 참여했던 애국지사 최중삼 선생의 딸 최숙자 씨 자택에서 김석환 군수를 포함한 오십여 명이 참석해 진행됐으며 사랑의 집 고쳐주기 사업을 완료하고 입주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집 고쳐주기 사업은 한국 해비타트의 후원으로 유월 구일부터 삼십 일까지 진행됐으며 최숙자 씨의 사십 년 된 주택 지붕, 주방, 처마 수리, 외부 화장실에서 내부 화장실로 변경하는 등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실시했습니다.
앞으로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아름답게 독립유공자의 후손이라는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아름답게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최 씨는 지은 지 사십 년이 넘은 취약한 주거환경에서 생활하면서도 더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정부의 보상금 일부를 십수년간 기부하는 등 아름다운 선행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 또한 이날 홍동면 명예면장인 노석순 원형건업 회장이 세탁기, 에어컨, 티비 등 삼백만 원 상당의 가전제품을 후원했습니다. 김종희 면장은 희생과 헌신을 통해 보여준 독립유공자의 나라사랑 정신에 보답하고자 노후주택 고쳐주기 사업을 지원해준 한국 해비타트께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국가유공자의 희생과 헌신에 보답하는 다양한 사업을 발굴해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.